안녕하세요. 첫 번째 깡은 에스엠스토어에서 온 건데요. 이거는 아이돌 라이브 드림시네마 이벤트 당첨 굿즈입니다. 이거 그립톡이고요. 쓸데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당첨됐다는 사실이 조금 기쁘니까 자랑할게요. 다음은 또 에스엠스토어인데요. 이거는 앞에는 드림 당첨된 거였다면 지금 이거는 일이칠 거 아이돌 라이브 당첨됐어요. 둘 다 당첨이 돼서 기쁜데 일이칠은 심지어 포카를 받을 거여가지고 너무너무 신납니다. 이렇게 플라스틱에 담아서 주더라고요. 한번 까볼게요. 빛나는 정우의 용안. 그럼 이제 한 명씩 봐볼까요? 태일, 자니, 태용, 유타, 도영, 어, 비 때문에 도영, 재현, 정우, 마크, 해찬. 프레임은 이걸 주고 프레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총 두 개 줬어요. 어우 예뻐. 이제 오피피를 다 하나하나 벗겨내고 슬리브에다가 다시 넣어줄 거예요. 사진 하나하나 너무 잘 나오지 않았나요? 너무 예뻐가지고 아, 진짜 당첨된 게 너무 기뻤어요. 드림 때와는 달리. 드림 때는 그 인생 네컷인가 뭐 주는 것 같았는데 그거 말고 다른 거 당첨돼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거든요. 그 당첨된 그립톡은 그냥 잘 가보로 남겨두고 있습니다. 모아놓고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다음은 또 에스엠스토어입니다. 예전에 사놨던 게 하나둘씩 오고 있네요. 아니 어떻게 스티커 굿즈랑 헬로퓨처 굿즈가 같이 오냐고. 음, 예쁘다. 어. 솔직히 저 정도 사이즈 렌티큘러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이 포카가 너무 예뻐가지고 베레모 마크는 언제나 필승이잖아요. 다음은 스티커 굿즈입니다. 음, 이건 아마 홀로그램 저 포카 때문에 산 건데 엽서 너무 예쁘죠? 이거 그 서울시티 그 배경인 것 같아요. 약간 진짜 외계인 같지 않나요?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어요. 홀로그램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너무 귀여워서 사버렸습니다. 재질은 엄청 얇아요. 보통 홀로그램과 달리 좀 일반 포카랑 비슷한 재질이었던 것 같아요. 다음, 이거는 반택으로 받았어요. 저희 집 강아지 출연. 귀엽죠? 냄새나? <laughs> 뭐냐면 바로바로 콜북이에요. 제가 콜북을 다 써가지고 좀 싸게 하는 데가 있길래 바로 구매했어요. 뭔가 하얀색, 파란 색깔 다 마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아마 마크 포카를 여기다가 따로 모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덤을 넣어주셨어요. 슬리브랑 젤리 넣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거 포카 다 빼서 마크 거 새로 정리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다 다시 담아주겠습니다. 이걸로도 조금 모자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담아줬어요. 다음 또 에스엠스토어입니다. 오늘은 뭐가 왔을까요?
음, 귀여워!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귀여운데? 왜 안 뜯어져? 세상에. 아, 이거 잘, 아이씨, 너무 포장이 조심스럽게 뜯어야 되는데? 아니, 엽서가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씨, 이걸 어떻게 뜯으라는 거야? 일단 포카부터 구출을 하겠습니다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엽서가 진짜 찐인데? 엽서를 약간 그냥 뜯어야 되나 이거? 아씨. 제가 잘 뜯어, 잘 구출해볼게요. 아, 됐어. 아, 이거 엽서가 아니라 그냥 인화사진이네? 이걸 지금 돈 주고. 그래, 귀여우니까. 자, 보이십니까? 이, 귀여워. 미친 거 아니야? 마시멜로우를. 아, 세상에 너무 귀여워. 응, 너무 귀여워. 엄청 오랫동안 기다렸던 이 아이들 드디어 배송받았습니다. 음. 아, 그리고 이거 후지로 다른 거를 하기에는 좀 그렇고 어차피 이거, 아, 근데 이게 들어가더라고요. 이, 이게 되게, 되게 넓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마음에 들어. 아니, 이것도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 남았네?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예쁘죠? 예쁘죠? 얘는 너무 귀엽다. 어떡하지? 이, 귀여워. 그래서 잘 보관을 해주겠습니다. 그럼 안녕!
이거는 스티커 바인더인데요. 바인더는 필요가 없고 포카는 갖고 싶고 그래서 이제 분찰을 했어요. 바인더만 원하시는 분이 계시길래.
그리고 이거는 glow. Glow in the 스티커인가? 뭐 이름이 그랬던 것 같은데. 일단 예쁜 스티커가 있고요. 저 안에는 폴라로이드랑 포카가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. 과연 누구일까요? 오, 폴라로이드는 도영이가 나왔고요. 포카는 자니가 나왔습니다. 회사의 실수 같은 건 없었다.